네, 오늘은 사순절 열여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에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서 각 마을로 이렇게 보내셨습니다. 왜 보내셨을까요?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보내시면서 제자들에게 필요할 것임을 알고 그들에게 귀신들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주시지 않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방과 음식, 돈, 그리고 여벌의 옷, 바로 이러한 것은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방, 음식, 돈, 여벌의 옷, 길을 떠나는 사람에게서는 없어서는 안 될 참 소중한 것들을 왜 주님은 이 제자들에게 주시지 않았던 것일까요? 아마 제자들은 자신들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음에 한없이 자신이 연약하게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 그것이면 충분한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가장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금방 알게 됩니다. 한번 여러분의 삶을 뒤돌아보십시오. 그러면 고백할 것입니다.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우리가 연약할 때 주님을 더욱 붙잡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강하다고 생각하면 주님의 필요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바로 그것이 은혜의 삶입니다. 은혜의 삶을 사시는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